반갑습니다. 오늘은 주택까지 있는 임야 13만 2천평입니다. 도로 지분까지 확보 완료했고 계곡까지 있습니다. 주택까지 딸린 임야가 참 귀한데 이 임야는 너무 싸게 나왔을 뿐더러 주택까지 딸려 있습니다. 도로는 지금 보시는 도로가 양갈래로 지금 보시는 김천시 대덕면 화전입니다. 농림지역의 준보전산지, 우리가 산지가 준보전산지가 들어가야만이 좋은 산입니다. 이 도로가 보시다시피 오른쪽 왼쪽으로 나뉘어져 있는데 오른쪽으로 가는 도로는 주택까지 갈 수 있는 도로입니다. 왼쪽은 둘러가지고 물론 두 군데 다 우리 도로가 접해져 있습니다. 접해져 있고 오른쪽으로 가는 도로가 주택까지 가는 도로입니다. 현재 벌목은 15,000평 정도가 되어 있습니다. 벌목을 1년에 허가를 15,000평 정도밖에 안 해주기 때문에 3,000원 해가지고 벌목 비용을 평당 3,000원 해가지고 15,000평을 했습니다. 그 비용만 해도 만만치 않습니다. 주변에는 보시면 거창군, 성주군, 김천시 이런 쪽으로 해가지고 4개 시군이 접해져 있는 그 중간 지점입니다. 위치상으로 아주 좋습니다. 계곡까지 접해져 있고 도로 확보 잘 되어 있고 이런 땅이 몽땅 4억 8,200만원에 나왔습니다. 약 한 3,600원 꼴입니다. 임야가 이 정도 임야가 도로가 확보가 잘 되어 있고 주택까지 딸려 있는 임야가 3,600원 꼴이라면 정말 저렴합니다. 지금 오른쪽으로 가는 도로가 지금 빨간색 선으로 표시해보면 이쪽 왼쪽 보시다시피 지금 빨간색 선하고 파란색 선으로 표시해 봤는데 우리 땅이 빨간색 선, 파란색 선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길은 안쪽으로 들어가는 길이 있고 외부 쪽으로 들어가는 길도 있습니다. 그 길을 따라서 우리 땅이 다 접해져 있습니다. 위치상으로도 괜찮고 주변 환경도 깨끗하고 지금 주택에는 보시면 전기는 지금 현재 단전을 시켜 놓은 상태입니다. 터도 닦여져 있고 지금 현재 풀이 좀 많이 자라 있지만은도 바로 그 옆으로 해가지고 물은 계곡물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양수기를 끌어다가 계곡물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살지는 않습니다. 않는데 계곡물 자체도 아주 청정지역이라서 바로 마셔도 되는 1급수입니다. 지금 벌목을 해놓은 자리가 지금 이 자리입니다. 약간 하얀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이 자리 약 15,000평.
벌목을 해가지고 수종갱신을 해보려고 벌목을 한 자리입니다. 뭐 이런 곳은 호두나무나 또 수확성 되는 임산물을 재배하시면 좋겠다 싶은 생각도 들어지고 추가로 1년에 한 15,000평씩 벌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들어오는 진입로 입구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이 들어오는 진입로 입구입니다. 큰 차량도 진입할 수 있는 그런 곳이고 뭐 차량 진입은 원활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저 안쪽으로 들어가면 지금 이게 현재 입구 쪽은 오른쪽 편부터가 저희들 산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다 보면 양갈래가 나오는데 그 양갈래는 다 저희들 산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다 들어가 있는 양갈래 길을 해가지고 오른쪽으로 가시면 저희들 주택이 있는 쪽, 뭐 모든 왼쪽으로 가도 저희들 산으로 다 통하지만은도 이 도로 지분은 현재 10명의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들도 그 10명 중에 하나입니다. 도로 지분을 확보를 했다는 것이 그 10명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이 도로는 다 사용할 수가 있다는 뜻입니다. 도로까지 확보해놓고 주택까지 있고 계곡물까지 있고 벌목까지 해놓은 땅이 그 이 정도 금액이면 평당 3,600원꼴 몽땅 4억 8,200만원. 아주 저렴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가 임야를 많이 소개해 보지만도 이 정도 임야면 정말 A급 임야라고 자부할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전화번호 있습니다. 그쪽으로 전화하시면 담당자께서 친절한 상담 약속드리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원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벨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